한국의 최악의 반찬 3가지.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에만 있는 젓갈은 나트륨 함량이 가장 높은 음식으로 고혈압은 물론 암과 만성질환을 유발하는 식품입니다. 젓갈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아민 화합물 니트로사민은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베이컨은 가공육으로 세계보건기구에서 인정한 대장암 유발식품 중 하나입니다. 가공되는 과정에서 나이트레이트와 같은 첨가물질이 발암물질로 작용합니다. 특히 훈제 베이컨의 경우 고온에서의 조리로 인해 나이트로사민이 발생하는데 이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무지는 소금에 절여 만들기 때문에 염분이 상당히 높아 고혈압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가공 과정에서 보존제나 색소 등의 화학물질이 발암물질로 작용되며 조리 과정에서 아질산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